안녕하세요. 축가입니다. 제가 오늘은 붐버 게임 멀티 해볼 건데요. 다른 잡음이 나는 건 좀 줄여주세요. 이거는 처음 할 때 이거 싱글인데 이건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다 같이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원래는 싱글이에요. 아, 죽었다. 싱글에서도 그냥 멀티랑 똑같아요. 조금 더 재미가 없지만. 이렇게 돈으로 말풍선을 살 수 있는데 저는 아직 안 샀어요. 필요가 없어가지고. 여기 옆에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있는데요. 어머나. 아, 멀티니까 그래도 이번엔 잘해야 돼요. 멀티니까. 멀티면 다 잘해야 돼. 여기랑 이 국기랑 비슷하게 생겼네? <laughs> 이렇게 폭탄 이렇게 쿵 누르면 생기거든요. 근데 닿으면 자기 거여도 죽어요. 오, 오. 아, 잡음 죄송. 아, 죽었다. 이기면 골드를 더 많이 받아요. 여기 플러스 7이라고 써있죠? 그러면 제가 지금 139 골드 있거든요. 거기에 7 골드가 더해진 거예요. 여기 가운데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 먹으면 돈이 더 많아져요. 많이 먹어야 돼. 솔직히 이거 큰 재미는 없어요. 그냥 캐릭터, 제가 여기 해코잖아요. 여기 해코. 근데 그냥 캐릭터 만드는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? 그냥 캐릭터 조립하는 걸로 그냥 그 재미로 해요.
그 재미로 하지 다른 재미로 또 뭐해요? 아, 이겼다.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어. 이제 이겼으니까 37골드가 충전되었죠? 이제 이거 접선이 끊어진 사람들은 이제 다 할 수 없는데, 3명 다 저 빼고 다 나왔으니까 이제 new game을 하라, 막 새로운 게임 방에 들어가라, 막 그런 뜻이겠죠? 뜻이에요. 뜻이겠죠가 아니라 뜻이에요. 이건 싱글이라 가만히 있어도 돼요. 이기면 코인도 별로 안 받고. 아, 이거 얘네들이 너무 잘한다니까. 이 국기가 바뀌어요. 똑같은 사람, 이름, 닉네임은 똑같은데 싱글은 그거 할 때마다 맨날 <laughs> 국기가 바뀌어요. 국게임. 이번에는 왜 X가 안 되냐? 아, 눌렀다 잘못하고. 안녕. 머리를 좀 잘 써야 돼요. 어머. 아니, 내가 뭐 했는데 내가 죽는 거야? 어? 나 가운데 잘 있었다. 아, 어이없다. 이 사람이 이겼네요. 와, 끝나자마자 이제, 이 사람 뭐지? 이 사람 특이하네, 스킨이. 이 사람은 예쁘다. 이 사람 예쁘다, 이 사람. 이 사람 그렇게 멋지진 않고, 이 사람도 그렇게 별로. 이 사람이 제일 예뻐, 이 사람. 이 눈사람 몸. 아하. 아, 느려졌죠. 으흐. 으아, 으아, 느려졌어. 아하. 아, 느려졌어. 또 느려졌어. 또 느려졌어. 또 느려졌어. 아, 왜 이래. 아, 이거 왜 거꾸로냐. 으아, 죽을 뻔했네.
이게 좀 이동하는 게 편하지가 않아서. 죽을 뻔했다. 이렇게 피해야죠. 이 사람은 네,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